네, 다음 그림에서 <clears throat> 직선 에이티가 O의 접선일 때 각 엑스 와이를 구하라 그랬죠. 항상 이쪽 사십 도가 이쪽과 같다고 그랬죠. 그죠? Y가 사십이 되고 이쪽은 이쪽과 같죠. 오십이 도. 그 다음에 지름을 지났으니까 얘가 무조건 구십 도예요. 구십 도. 그래도 여기는 얘랑 같다. 육십 도. 그럼 여기는 여기랑 같죠. 구십 도죠. 당연히 X는. 그 다음에 얘는 얘랑 같다. 백 도. 얘는 얘랑 같다. X가 삼십사 도. 얘는 <clears throat> 팔십오 도, 삼십오 도 더하면 일단 여기는 삼십오 도예요. 그치? Y하고 삼십오 같은 거. X는 이쪽하고 같아. 이쪽하고 같이. 그럼 팔십오, 삼십오 더하면 백십에 백이십이죠. 그럼 백팔십에서 백이십 빼면은 육십이요. 음. 이거 육십 도인 거죠. 그럼 X도 육십. 내가 X잖아요. 일단 육십이면 여기가 육십이에요. 여기가 육십이고 그 다음 여기는 직각이에요. 지름을 지났으니까 구십 도. 그럼 여기가 삼십 도야. 삼십 도. 응? 그럼 여기가 구십 도, 육십 도면 백오십 도잖아요. 그죠? 그럼 백팔십, 백오십 빼면 삼십이잖아. 그럼 여기가 삼십 도야. 그럼 얘랑 얘랑 더해서 육십이 된 거거든. X가 삼십이야지 그러면. 그죠? 그 다음에 칠십팔 도면 여기가 지금 이쪽과 지금 그림이 자세히 안 나는데 여, 여기가 몇 도예요? 여기가 칠십팔 도야. 그럼 지름 지났으면 얘는 구십 도고, 그치? 당연히 얘가 구십 도. 그럼 구십 도고 칠십팔 도고, 그럼 둘이 더하면, 그럼 구십 도 칠십팔 도면 여기 각이 누구랑 같아? 여기 각하고 같아. 그죠? 여기 각이 여기랑 같아. 결론이 그러면 둘이 더하면 구십에다 칠십팔 더하면 얼마예요? 백육십팔 도잖아. 그럼 백팔십에서 백육십팔 빼면은 십이 도예요. 십이 도. 그럼 여기가 십이 도. 그죠? 그럼 이쪽도 몇 도? 십이 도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그림을 보면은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아까 말했지. 여기가 몇 도라고? 여기가 몇 도? 구십 도. 여기가 구십 도. 여기가 칠십팔 도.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몇 도? 십이 도. 여기랑 똑같다고 했잖아. 십이 도. 여기가 십이 도. 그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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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구십, 구십 도거든. 구십, 구십. 그럼 구십에서 십이를 빼면 되는 거지. 그럼 칠십팔 도가 나오지. 그래서 여기가 칠십팔 도.
그 다음에 얘가 X면 일단 얘가 육십팔이면 얘가 육십팔이야. 여기는 구십 도. 그럼 육십팔에다 구십 더하면 네, 백오십팔이잖아. 그럼 백팔십에서 백오십팔 빼면은 어, 이십, 이십이 도가 된가? 그럼 여기가 이십이야. 이십이. 그럼 여기도, 여기도 이십이야. 그럼 여기가 이십이면 이십이랑 x 더해서 육십팔 도 되는 거잖아. 항상 이렇게 되니까. 이거 각은 이 각 더하기 이거니까. 그럼 육십팔은 이십이 도 더하기 x다고. 그럼 육십팔에서 이십이를 빼면은 이십이를 빼면 사십육 도. 그래서 이쪽 x가 사십육 도라는 거. 이렇게 계산이 된다. 그 다음에 접선과, 그러니까 두 개의 원이 접선이 되는 거야. 동시에 접선된 거, 공통 접선이라, 공통 내접선, 공통 얘는 외접선이라고 그래. 안에 접하니 공통 내접선이라고, 얘는 공통 외접선이라고 그래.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다른 건 없어. 어, 얘가 얘랑 같고 얘가 얘랑 같다면 결국 에이비하고 씨디가 평행하다는 거야. 이거랑 이거랑 선이 평행하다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평행하다는 거야. 그거 얘기하는 거밖에 없어. 얘랑 얘는 억각, 억각이죠. 억각으로 같은 거지. 그럼 비에이티 각이 어, 디씨티하고 디씨티하고 또 디씨티 각이 O prime 같은 경우는 디씨티 각이 비에이티랑 같은 거야. 그럼 비에이티가 디씨티가 같은 거지, 결국. 여기서도 어, 원 O에서는 어, 비에이티 각이 비에이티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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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랑 같은 거지. 그죠? D, 티씨, 티디씨, 티디씨랑 같고, 그 다음에 씨디, 씨디티가 비에이티랑 같고, 그래서 역각으로 평행하다는 거. 공통접선이고 다음 T점일 때 에이비티가 크기가 같은가? A, 여기가 오십오 도잖아. 그럼 여기도 오십오 도야. 세 개를 쓰라 그죠. 오십오 도. 그죠? 오십오 도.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이 선하고 이 선하고 지금 이렇게, 이게 선이 이렇게 있고 지금 이렇게 있는 거야.
우리 맨날 했잖아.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억각으로 오십오가 똑같다고. 오십오, 오십오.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말했지만 아까 여기 각이 여기가 똑같다며. 그지? 여기 각이 오십오 도거든? 그럼 여기랑 똑같은 것도 여기야. 이게 세 부분 나왔지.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세 개가 같다는 거야, 각이. 그럼 각의 크기는 그래서 오십오 도인 거지. 얘가 사십이 되면 어디도 사십이야. 이쪽도 사십이야. 물론 얘도 사십이야. 그지? 또 어디도 사십이야. 얘랑 같은 각이 또 여기잖아. 얘가 사십이면 여기도 사십이야. 얘가 사십이면 여기가 사십이고. 얘는 아니야. 얘는 지울게. 얘는 아니야. 그래서 세 군데가 사십, 사십, 사십. 이거랑 같은 게 여기. 또 이거랑 같은 게 뭐야, 여기. 이렇게 되는 거야. 각의 크기는 그래서 사십 도예요. 사십 도. 이제 동위각이니까 육십오 도, 육십오 도잖아요. 일단 얘가 육십오 도인지는 알겠고, 그 다음 여가, 여가 육십오면 여가 육십오 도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두 군데, 여랑 얘랑 같다는 거 두 군데. 여기도 씨디티랑 얘가 사십팔 도면 여기도 사십팔 도, 여기도 사십팔 도. 사십팔 도. 그 다음에 얘가 사십이 도면 여기도 사십이 도. 얘가 칠십이면 여기도 칠십이 도. 그럼 사십이, 칠십이 더하면 백십사야. 그럼 백팔십에서 백십사 빼면 육십육이잖아. 그럼 x가 육십육 도인 거지. 그 다음에 육십팔 도, 그럼 여기도 육십팔 도. 둘이 더하면, 어, 팔십, 구십육이잖아. 그럼 백팔십에서 일단 사 남잖아. 그럼 팔십사가 되는 거지. 그럼 x가 팔십사 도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가 육십 도면 여기도 육십 도야. 그럼 육십육 도면 백이십육이잖아. 그럼 백팔십에서 백이십육 보면, 어, 오십사 도야. 어? 오십사 도가 되는 거지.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지금 똑같고, 얘가 칠십이면 여기도 칠십이야. 그러면 얘랑 얘랑 지금 나란하거든. 칠십, 백사십이니까 백팔십에서 백사십 빼면 사십이잖아. 그럼 x가 사십이 되는 거지.